학원에 찾아온 선희, 유정과 선희는 그렇게 만났습니다.
안녕하세요. 명품 옷 수입하시나 봐요.
유정과 선희가 함께 있는 모습을 강수가 보게 됩니다.
강수야, 오랜만이야.
오랜만에 만난 유정과 강수.
청담동에서 너 맞지?
어, 맞아.
누나 봤으면 인사를 해야지. 혼날려고.
나 배달 중이어서 누나 창피할까 봐 그랬지.
강수에게 유정 누나는 어렸을 적부터 특별한 사람입니다.
야, 너 나 아직도 몰라? 근데 뭐 할 말이 있어서 온 거 아니야?
유정에게도 애틋하네요.
아, 다른 게 아니라 저번에 누나 옆에 있던 사람 말이야.
믿음을 거부한 남자 강수. 강수는 선희를 의심하고
친해?
아니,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날 두 번째 만난 거였어.
그래? 그럼 다행이다.
뭐가?
그 사람 좀 조심하라고 하려고 했는데
강수는 선희를 조심하라고 말해줍니다.
야, 싱겁기는 그 말하려고 온 거야?
그 사람 건달 중에서도 질이 안 좋은가 봐.
아니, 그리고 너도 이제 마음 놓고 살 때 되지 않았어?
강수는 아직도 사람을 믿지 못합니다.
사람 너무 의심하고 경계하는 거 안 좋아.
유정과 선희는 다시 만났고
전 요즘 왜 사는지 모르겠어요. 일하고 애 키우고 봉사활동 다니다가 내가 잘 살고 있는 건가.
선희가 유정을 위로해줍니다.
오늘은 제가 있으니까 마음 놓고 편하게 드십시오.
어머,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.
샴페인으로 유혹하는 선희.
여기 샴페인 하나 좋은 걸로 추천해 주세요.
샴페인이요?
괜찮아요.
눈을 뜬 유정, 낯선 장소 깜짝 놀라는데 어떻게 된 걸까요? 다음 편에서.